어, 이번 시간도 제가 사주만 제공해 드릴 건데 우선적으로 직업을 한번 맞춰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십일 일 남자입니다.
삼촌, 이 사람은요, 이, 아, 이 아저씨는요, 직업이 뭔, 뭐라, 뭐, 뭐냐고 물어봤어요?
네.
근데 이 아저씨는요, 직업이 두 개. 하나는 그냥 기분은 좋은데, 그냥 그렇고, 하나는 뭘 막 만들어요.
네.
이렇게 막 뭐 이렇게 만들어. 근데 이 아저씨요, 막 이렇게 노래, 노래도 하고요, 춤도 추고 그래요.
네. 네. <laughs>
춤, 근데 이 아저씨 있잖아요.
네.
춤출 때 되게 좋아해요.
어, 어,
되게 좋아해요. 근데 이 아저씨 있잖아요.
네.
티비에 이렇게 나올 때 보면은요, 되게 잘생겼는데.
어, 되게 잘생겼습니다.
되게 잘생겼어요. 그래서, 그래서 엄마 애들이 되게 이쁘다 그래요.
음,
엄마, 엄마, 엄마 애들이 이렇게 짱이라 그래요. 짱. 근데 요, 요 아저씨 있잖아요. 이렇게 뭐 이렇게 만드는 거 되게 좋아해요. 이렇게 빵.
음, 빵?
네. 이렇게 빵 만드는 거 좋아해요. 그런, 네.
아, 그래요?
그래서 이 아저씨는요, 그거 빵 만드는 거 있잖아요. 그냥 집에서 해도, 집에서 이렇게 해먹고 그러는 거 좋아하는데.
어, 네.
나도, 나도 이 아저씨, 이 아저씨가 해주는 빵 먹고 싶은데.
그러네.
삼촌 그 아저씨한테 얘기 좀 해갖고 나 빵 좀 갖다 주면 안 돼요?
아, 제가 빵을 다음에 사다 드리겠습니다.
아니, 사오는 거 말고 그 아저씨가 해주는 거. 근데 이 아저씨요, 이렇게 저기 집에 이렇게 가잖아요?
네.
그러면은요, 이렇게 그 이렇게 집에 가면 그 이쁜 거 이쁜 거 있는데, 요 아저씨 애기 있잖아, 애기.
없어요. 미혼이에요.
요 아저씨 애기 있어요. 이 아저씨 애기, 애기 있어요.
애완동물인가?
애기 있는데요.
네.
그 애기가요, 되게 이뻐 이뻐해요.
음,
막 꼬리 살랑살랑 한다 그래요. 근데 그 애기가요, 그 애기 때문에요, 여, 요 아저씨는 산다고 그래요. 이렇게 애기라고 하면은요, 꼭 이렇게 사람 애기만 생각하는데요, 사람 애기 아니에요. 사람 애기 아니고요. 이 아저씨는 그거 보고 애기라고 해요.
음,
그래서 이 아저씨는 집에 가면은 그 애기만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아저씨는요, 많이 외롭대요. 많이 외롭대요.
애기가 무슨 애기예요?
강아지나 뭐 고양이나 되겠죠.
아,
꼬리 살랑살랑 흔들어요. 그래서 여기 아저씨는요, 강아지, 강아지한테도 애기라고 그래요. 근데 여기 아저씨가 좀 요즘에 많이 외롭대요. 많이 외롭고 좀 음, 재미가 없대요.
음,
그러니까 이 아저씨 저기 이쁜 언니, 언니 하나 해줘야, 해줘야 되는데
없어요, 지금?
이렇게 썸은 이렇게 타긴, 이렇게 타기는 하는데 아직은 아니.
네. 아,
그러니까 좀 긴가? 아닌가? 지금 그러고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아, 좋기는 한데 이 아저씨가 조금 못 믿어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음, 살펴보고 있어요. 살펴봐요. 그래서 이 아저씨는요, 근데 이렇게 빵, 빵 만드는 가게 하면 참 좋은데, 빵 만드는 가게 하면 이 아저씨는 그래도 돈은 많이는, 많이는 아니어도 그래도 이렇게는 벌어요. 그렇게 해서 벌어요. 그리고 막 집에, 집에서도 혼자 막 이렇게 뭐 후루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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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하고 먹는 거 좋아해요. 그래서 이, 이 아저씨는 그런 거 하면은 괜찮아요. 티비에 나와도 좋기는 한데 그냥 어, 취미생활로 그런 거 해도 괜찮아요. 근데 이 아저씨는 올해, 올해 좀 저기 빠, 빠방 타고 다닐 때 좀 조심하셔야 돼요. 빠방 타고 다닐 때. 여기 이 아저씨는 이렇게 오래 빠방 타고 어디 멀리 이렇게 가잖아요. 그러면은 큰 길에서 이렇게 사고 나요. 그러니까 그거 좀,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. 이 아저씨는. 그래서 올해 그것만 잘 조심하면은요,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돼요. 그래도 올해는 그래도 이, 아, 이 아저씨 작년까지는 되게 힘들었어요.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마음도 복잡하고 그랬는데 그래도 올해, 올해부터는 그래도 이 아저씨는 그래도 잘 풀린다 그래요. 잘 풀리니까 음, 룰루랄라 하게 룰루랄라. 지금도 좋기는 한데 룰루랄라 해요. 근데 이 아저씨는 진짜 길, 큰 길에서 교통사고 조심해야 돼요. 그거는 이렇게 이 아저씨만 조심해서 되는 건 아니, 아닌데요. 이 차가 와, 옆에 와서 그렇게 받아요. 그래서 그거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야 되고요. 그리고 이 아저씨 오래 술 먹으면 안 돼요. 술 많이 먹으면요, 이렇게 구설 타요.
그 남들이 막 뭐라 해요, 술 먹으면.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면은요, 이 아저씨는 올해는 괜찮아요. 근데 이 아저씨 누구, 누구, 누구예요?
이분은 이제 가수 장민호 씨입니다.
저기, 그, 저기, 누, 어.
미스터트롯 출신의.
아. <laughs>
네.
그래?
네. 굉장히 잘 보셨네요.
어, 이 사람이 그런 취미, 그런 취미도 있었네.
네.
곧 결혼한다는 소리 나오겠는데, 이, 이 사람?
진짜요?
응. 그래서 자꾸 애기 얘기했나? 그래갖고 내가 애기가 있네. 결혼하겠다는 소리. 저거 없, 없어요? 열, 열애설?
네, 없습니다.
아직 없어? 그러면 집에다가 진짜 뭐 하나 키우나? 근데 아, 음, 애기가 이 사람은 음, 곧 결혼한다는 소리 나오겠어.
그런 것 같아요.
장민호? 잘생겼어. <laughs> 엄마 팬들이 많아, 이 사람.